아니. 경산다육입니다. 내일 영하 12도까지 떨어진다 하죠. 물론 경산이고요. 다른 지역은 영하 20도까지 떨어진다 하는데, 올 초겨울에 뭐 눈이 와서 하우스도 많이 무너지고 매장들, 농장들, 또 요번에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면 사실 좀 냉해 피해도 있고 많이 그래요. 그런데 오늘 물 주는 걸 이야기할게요. 겨울에 물을 어떻게 줘야 되나. 밖에 영하 20도씩 막 이렇게 되고 막 눈이 쌓이는데 내 기분 전환 위해서 샤워기 지금 물 주면 안 되는데 환기가 안 되잖아요. 하우스는 습해지고 나중에 저렇게 물 줘갖고 분명히 죽었다는 이야기를 할 건데 라는 이게 타들어가는 <laughs> 심정이 있을 거예요. 일단은 보세요. 하우스 온도가 낮에 하우스 갔는데 추워, 막 10도 15도 이러면 사장님한테 물 줄까요? 라는 이야기를 자체를 꺼내지 마세요. 일단 하우스 갔는데 하우스 온도가 20도, 25도, 30도 막 더워. 그러면 이제 고민을 좀 해야 돼요. 내가 물을 줄까 말까 생각을 하는데, 뭐 하우스 온도가 뭐 10도, 15도, 내일 영하 20도까지 떨어진다는데, 아, 기분이 울적해. 아니면 내 다육이 지난주에 물 안 줬으니까 이번 주 물 줘야지. 그러시면 많이 힘들어요. 다육이도 물도 생각보다 이 기분은 전환되는데 애들 그 찬물로 그냥 고문하는 거와 똑같거든요. 일단은 그 다음날 온도가 만약에 영하 20도, 지금 내일 영하 20도잖아요. 그리고 하우스 온도가 영하 20도에 하우스 온도가 10도 이상 맞춰주기가 정말 힘들어요. 물어보세요. 사장님 요즘 하우스 안에 평균 온도가 몇 도 정도 맞추는지 물어보세요. 한 5도 6도 막 그렇게 하면 물 안 주시는 게 좋아요. 하우스 사장 책임이 아니고요. 그만큼 떨어지면 하우스 온도 올리기 정말 힘들어요. 그리고 식물 자체가 오랫동안 10도 이하로 뭐 5도 4도 이렇게 유지가 되면 물을 먹는 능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굳이 그럴 때 물을 줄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? 애들 뭐 그렇다고 뭐 한 달 두 달 물 안 준다 해서 문제가 생기지는 않거든요. 뭐 꼭 매주 꼭 물 줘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 진짜 필요한 애들이면 몇몇 애들만 종이컵으로 주시든지 그렇게 하우스가 습하지 않게 주시고요. 가능하면 주위 환경도 보시고 내 다육이가 물을 먹을 수 있는지, 아무리 쪼글쪼글해져도 그 추운 날씨에 뿌리가 이미 물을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닌데도 그렇게 물 주는 건 사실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내일쯤 지나면, 아니 며칠 안으로 한 달 뒤에 내가 줬던 물건 애들이 물을 계속 안 먹는다, 뽑아보니까 뿌리가 이상하더라, 화분에 물이 안 말라요, 이런 이야기들이 막 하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 추위가 가실 때까지는 물을 주지 마세요. 지금 쪼글쪼글 그렇게 쪼글쪼글해지지 않잖아. 지난주 물 줬잖아요. 어제 물 줬잖아. 뭐 다음 주에 물 줄 일이 뭐 있어요, 이렇게 추운데. 그래서 저면 관수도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좀 단단하게 키우자고, 애들 단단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으로 keeping장 환경 이런 것 좀 보시자고요. 또 온도까지 이번에 떨어져 버리니까 어제 내린 눈, 그리고 오늘 온도, 내일 새벽 온도까지 생각하면 하우스 사장님 아마 퇴근 못할 거예요. 아마 keeping장. 그러니까 최대한 그런 입장을 봐가시면서 보면서 다육이를 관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 그랬어요. 제가 예전에 농사, 이상 경산 다육입니다.